AIS 미작동이 이혼재산분할 입증 불리한가? 이혼재산분할 과정에서 핵심은 재산의 존재와 가액, 형성 과정에 대한 객관적 자료 확보인데, 만약 에이아이에스와 같은 선박 관련 운항 데이터가 중요한 수익 구조나 재산 형성의 일부를 입증하는 자료라면 그 미작동은 불리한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예컨대 배우자의 사업 수익이 선박 운항에 직접적으로 연계되어 있는데 이를 뒷받침할 데이터가 누락되면 재산 형성 기여도나 실제 수익 산정에 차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단순히 자료 부재를 이유로 권리 주장이 배척되는 것은 아니지만 상대방이 이를 부당하게 해석하거나 은폐 정황으로 몰아갈 위험이 있습니다. 따라서 보완적으로 회계자료, 세금 신고 내역, 거래 내역, 계약서 등 다른 증거를 확보해 입증 체계를 마련해야 하며 법원의 증거 보전이나 사실조회 신청을 통해 대체 자료를 확보하는 전략도 고려해야 합니다. 또한 자료 부재에 대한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지 고의 과실 여부를 면밀히 검토하여 방어 논리를 강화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실무에서는 증거 부족을 보완할 수 있는 논리적 프레임과 증거 연계 작업이 핵심이며 전문가 조력을 통해 자료를 체계화해 제출하는 것이 분할 비율 산정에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